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는 이 순간 생명이 내 안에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니 살아온 하루하루가 모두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은 필요를 따라 저를 보살피셨고 끝이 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제 곁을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아름다운 세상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창문을 열어 작은 햇살이 얼굴을 어루만질 때마다 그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나뭇잎 사이로 부는 바람, 푸른 하늘을 가르는 새들의 날갯짓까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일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우주를 움직이시는 주님의 섬세하신 손길이 이 작은 세상 곳곳에도 가득함을 느낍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 저를 보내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내 삶이 사실은 주님의 뜻과 계획 속에 태어난 귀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 땅에 부르셨기에 저는 우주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존재임을 알게 하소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따뜻한 시선을 온몸으로 느끼며 저의 생명으로, 저의 삶으로 주님께 찬양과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게 하소서. 때로는 미련하고 허물 많은 저이지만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입은 자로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을 나타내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을 살다 보면 지치고 힘든 일들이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길이 때로는 벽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압니다. 땅에서는 길이 막힐지라도 하늘은 언제나 주님께 열려 있다는 사실을 좌절하지 않게 하소서. 실망에 머무르지 않게 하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떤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인내하는 힘을 허락하소서. 주님, 내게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이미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주어진 삶 속에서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소유하지 못해 불안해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 아버지, 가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집, 함께 웃을 수 있는 가족, 서로 존중하며 아껴주는 관계가 주님께서 주신 큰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조건 없이 사랑하신 하나님, 저희도 조건 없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받은 은혜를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위를 돌아보며 어려운 이웃을 기억하게 하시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드러내는 사랑과 친절 속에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삶이 주님의 큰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1년 12달 365일 모든 순간을 감사함으로 살게 하소서. 감사가 습관이 되고 감사가 호흡이 되어 우리 삶 전체가 주님께 드리는 최상의 감사 예배가 되게 하소서. 날마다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작은 감사에서부터 큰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삶의 매 순간이 주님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는 이 순간 생명이 내 안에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니 살아온 하루하루가 모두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은 필요를 따라 저를 보살피셨고 끝이 없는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제 곁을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아름다운 세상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창문을 열어 작은 햇살이 얼굴을 어루만질 때마다 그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나뭇잎 사이로 부는 바람, 푸른 하늘을 가르는 새들의 날갯짓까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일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우주를 움직이시는 주님의 섬세하신 손길이 이 작은 세상 곳곳에도 가득함을 느낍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 저를 보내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내 삶이 사실은 주님의 뜻과 계획 속에 태어난 귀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 땅에 부르셨기에 저는 우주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존재임을 알게 하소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따뜻한 시선을 온몸으로 느끼며 저의 생명으로, 저의 삶으로 주님께 찬양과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게 하소서. 때로는 미련하고 허물 많은 저이지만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입은 자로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을 나타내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세상을 살다 보면 지치고 힘든 일들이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길이 때로는 벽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압니다. 땅에서는 길이 막힐지라도 하늘은 언제나 주님께 열려 있다는 사실을 좌절하지 않게 하소서. 실망에 머무르지 않게 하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떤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인내하는 힘을 허락하소서. 주님, 내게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이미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주어진 삶 속에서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소유하지 못해 불안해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 아버지, 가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집, 함께 웃을 수 있는 가족, 서로 존중하며 아껴주는 관계가 주님께서 주신 큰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조건 없이 사랑하신 하나님, 저희도 조건 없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받은 은혜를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위를 돌아보며 어려운 이웃을 기억하게 하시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드러내는 사랑과 친절 속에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삶이 주님의 큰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1년 12달 365일 모든 순간을 감사함으로 살게 하소서. 감사가 습관이 되고 감사가 호흡이 되어 우리 삶 전체가 주님께 드리는 최상의 감사 예배가 되게 하소서. 날마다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작은 감사에서부터 큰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삶의 매 순간이 주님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